안녕하세요, 네이트입니다. 축구계의 비보가 하나 날아들었습니다. 아르헨티나와 나폴리의 전설 디에고 마라도나가 영면에 들었다는 소식인데요. 아르헨티나 티와이씨 스포츠는 우리 시간으로 이십육 일 마라도나가 심장마비를 일으켰다. 티그레에 위치한 그의 집에 의료진과 네 대의 구급차가 출동했지만 사망했고 가족들은 마라도나의 사망을 통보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최근 마라도나는 십일월 삼 일 머리에 외상을 입은 후 출혈이 생겨 뇌경막 아래쪽에 피가 고이는 장막하혈종 진단을 받고 수술을 마친 후 일주일 만에 퇴원했었죠. 슈퍼맨과 같은 마라도나의 회복력에 많은 이들이 감탄했던 터라 더욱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전세계 축구 관계자들은 마라도나의 사망에 애도를 표하고 있는데요. 과거 마라도나가 몸담았던 보카 주니어스는 영원한 감사를 표하며 애도하였고, 브라질의 레전드 카카도 당신이 축구를 위해 힘써준 것에 감사합니다. 편히 잠드소서라며 마라도나의 사망에 슬퍼했습니다. 토트넘의 무리뉴 감독은 디에고 보고 싶어요라며 애도를 표했고, 이강인 선수 또한 마라도나의 명복을 비는 게시물을 업로드했습니다. 특히 마라도나와 뗄래야 뗄 수 없는 나폴리는 마라도나의 작고 소식이 알려진 뒤 영원히 사랑합니다. 안녕 디에고 라는 말과 함께 프로필 사진도 검은색으로 바꾸면서 고인을 추모하고 있습니다. 생전 신의 손 사건과 인종차별 문제, 마약 문제 등 수많은 논란이 있었지만 디에고 마라도나는 언제나 축구팬들의 마음속에 레전드로 남아있을 겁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당신이 있어 지금의 축구가 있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